아, 좀 답답해. 진짜 물 막힌 거 답답해.
어?
어디 봐봐.
이거. 근데 어찌가 우리 그거야. 여기가 어디야?
아,
짠. 아우, 아빠랑 오랜만에 왔다. 야, 이거 맛이 어떻게 마셔? 오빠 그때 사왔던 건가?
어, 아까 아침에.
뭐야, 그거 어디서 났어? 어디서 났어?
몰라, 막 있어. 어때? 좋아, 죽이지. 맨날 어? 핸드폰하고 막 어? 그런 거 하려고 머리
거기에서 지식을 얻을 수도 있는.
너는 아니야.
빨리 잘 돼.
저 가서 아빠 노트 가져.
응.
아주 잘 우리는데.
괜찮아. 엄청 조금 남았네.
한 입 남았다니까?
조금 남았다.
짠.
고고고. 넷플릭스, 넷플릭스. 이 땅 하나 더 넣어야 돼?
안 돼, 그거.
왜?
터질 것 같아.
냄새 고소한 냄새 난단 말이야. 이거 봐, 아빠 보여줄게. 에휴, 다 보여. 자, 봐봐. 냄새, 고소한 냄새 난다.
근데 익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아니, 지금 굽고 있잖아. 아예, 아예 봐.
뜨거울 것 같아.
용광로.
이 정도면 됐음.
그래.
칼을 줄게.
그리고 냄새 좋지, 냄새 좋지.
응.
그 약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소고기가 훨씬 잘 저기 되지.
응.
기름기가 있어서.
응.
나 이거.
응.
이건 너무 바삭한데? 좀 부서져. 이거 따뜻한 거 위에다가 치즈 올리면 녹겠다.
응.
치즈. 천천히 먹어.
응.
양상추, 고수, 토마토. 와, 토마토 안 넣어?
응?
좋아하는 토마토 안 넣어? 오빠 올리브도 넣어서 먹어, 맛있어.
없어. 응.
또 뭐 봐. 이건 오빠 안 매우면 할라피뇨 이거 갖다 놨잖아. 이거 넣어.
뭐야? 이거 봐봐. 이거 줄게. 아빠, 치즈 녹이고 있어.
치즈, 오! 치즈 녹인 거다.
아, 아, 잠깐만, 내가.
나이스인데?
응, 넣고 줄게.
아, 그거 말고 다른 걸로 할 거야.
그럼?
왜? 저거 먹으면 안 돼?
응. 아니, 아직, 아직. 나 다른 걸로 해서 좀 더 맛있는 걸로 만들 거야.
아, 넌 계획이 따로 있어?
응.
응? 아빠 먹어.
맛있겠는데?
응.
녹여가지고?
응.
아, 이거를 줘. 매운 거를 이번엔.
줘? 올려줘? 로아 이거? 따뜻할 때 올리는 게 맛있어서 그래.
응. 아니, 아니, 아니. 그, 놔둬.
아, 나 부서진다, 부서져. 어, 눌러서 먹어야겠네. 어, 쉬어. 어, 쉬어. 어.
내 생각에는
응. 조합이 또 있어?
이 소고기를 먼저 먹어. 먼저 먹어. 일단 소고기를.
왜?
아, 내 돼지고기!
얘 먹고 있는데?
아니, 구워, 구워.
아니, 이거 좀 덜 저게 된 것 같아서.
<laughs> 왜 이랬다 저랬다 해?
이따 봐봐. 내가 진짜 더,
펼쳐갖고 해주려고?
아니, 더 따뜻하게. 아까 저거 좀 줘봐, 빨리.
그게 뭔데?
그거.
뚜껑?
응. 그거.
밑에. 응.
일단 소고기 먹어봐봐.
짠 한 번만 해줘요.
찌네.
음. 음. 소스도 있어, 오빠. 팍팍 먹어. 이거랑 이거. 매워. 어, 매워. 아, 이것도 맵구나. 양파도 팍팍 넣고.
안 매워.
매워, 매워. 나 이거 방금 뭐 넣는 거 매운데? 확 매운데? 할라피뇨 같아.
할라피뇨가 매워. 뭐야? 거기 들어갔지 뭐.
양상추 한 깔지 그랬어.
아빠, 내가 더 구우면 빼줘.
응? 응.
음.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가끔 해 먹어야겠는데?
역시.
조합이 미쳤는데?
아빠 밑에가
봐봐봐.
아빠가 이거 올리느라고 신경 못 썼어.
다시.
미안.
먹어, 먹어.
그런데 엄마 줘봐. 엄마 줘봐.
아, 싫어, 싫어.
아빠 먹을게.
아빠 먹어.
아.
아빠 먹어. 다시야.
다시?
뭐야, 다시 빼.
잠깐만. 그러니까 한 입만 먹어봐, 근데.
아,
너 바삭한 거 되게 좋아하잖아.
너무 막 그건 줄 아니야. 너무 과감할 정도로 바삭해.
아빠 거 넣어서.
근데 맛은 맛있는데 너무 바삭해. <laughs> 맛있잖아, 근데.
응.
근데 탄맛이 있어.
탔으니까.
맞네, 맞네.
아빠는 너무 좋은데, 근데?
아, 안에 뭐 있어? 소고기 있어?
응.
아, 타코.
앉아.
어, 다 나왔다.
너 가까이 와. 응.
소스 한 번 넣어서 먹어봐.
아니, 너무 확 타니까.
맞아, 이거 있어.
빨리빨리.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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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어?
딱, 딱.
이거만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응.
너 밑으로 막 흐르는데?
응.
살려줘. 아, 무서워.
뭐가 무서워?
밖에 너무 무서워.
밝잖아.
안 밝아.
고수. 고수 좀 넣어서 먹어봐.
아니, 간다 이렇게 먹을래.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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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가운데 너무 뜨거워.
아니, 엄청 많이.
이렇게 하면.
많은데? 냅두는 거야.
진짜
무슨 호떡 아저씨인 줄.
진짜. Man, 치즈 폭탄 man. So good.
또 넣는다고 치즈를.
치즈 위에 치즈를 올리고 치즈 위에 치즈를 올린다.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지.
그래서 이거를 반으로 접어?
응, 치즈 만든 거야.
옥수수는 안 넣어?
응. 아, 넣어야지. 잠깐만. 옥수수. 좋아요. 회수. 우.
일로 와, 일로 와.
뾰롱뾰롱 뾰로롱. 하트. 다리아이로 쿠키. 이렇게 같아. 이렇게 있음. 아, 아, 어. 여기 그 자리 여기.
둘이 뭐 하는데?
놀고 있었어.
근데 내 자리는 이렇게 해놓는 거야?
이제 내가 하는 거 아니고 얘가 했어.
덮어놔야지 따뜻해지지.
아빠 내 가운데 할래요. 아니, 아니, 왜, 아니야, 아니야.
네가 가운데 한다며.
아니, 엄마. 아니, 아빠 진짜 하지 말라고.
정색했어. 아우, 달다.
응.
아우, 흰 운동화에 튀면 난리 나겠다. 와우. 너무 맛있어?
응.
그냥 봐도 맛있어 보인다. 오, 토마토 들어가서 맛있겠는데? 왔어. 이거 어떻게 푸냐? 집게 뺄까?
봐봐, 봐봐봐.
집게 있어야겠지.
어.
굴이 어딨지?
이거 하나 이게. 응.
굴. 음. 하고.
대나무 너무 맛있다.
음. 음. 옷에 다 튀겼는데. 어허. 음. 음.
이거 굴 다 건져 먹어?
응?
굴.
뭐야, 써.
이 소리가 금방이라도 부서질 것 같은 소리.
갈 수 있는 데 같아. 저기 테이블 앉아서 먹을 수 있나 본데?
테이블 있어?
어.
어?
어.
와, 진짜 멋있다.
어.
이게 말이 돼?
씨.
야, 두번 한다. 오케이.
어. 이거 어려운 거였어?
응.
왜 너 하나 어떻게 걸었어?
몰라. 운빨이지. 오! 빨리 빨리.
칼이 너무 안 들어가서 내 칼 가져올까? 뭐야?
응?
나도 저거 가져와.
뭐?
접시.
오케이.
너무 후레쉬 터졌다, 오빠.
조용히 해.
먹어보자.
이거 떼지 마세요.
아까 끄질 않았는데.
응.
응.
너무 부드럽다. 오빠, 양파 진짜 맛있어.
응. 응.
누가 오이 먹어.
응? 오이도
맛있다.
그래. 내가 이거 먼저 먹을 거야, 이거.
넌 찌란 안 찍어 먹어볼래?
응. 매운 거.
찌란이 매운 건가?
응.
오늘 술 못 먹겠다. 아, 맛있겠다. 곱창. 먹어볼까?
이게 준 거야?
길게 누르면 돼.
나 가래떡 하나만.
안 먹는다며.
응. 아, 가래떡이 뭐야?
응? 야, 그거 뜨거워!
왜 너 소주 한잔 하는데 안 먹어?
아, 잠시만.
먹어.
잠시만.
맛있다.
맛있어?
응.
응, 응. 찍어 먹어. 응. 괜찮아?
응.
곱창 먹어.
이거 여기 양갈비 하나 또 있잖아.
짜장 또?
응? 아마바비꼬.
오, 신발.
빵 풀었어, 빵 풀었어.
아, 하트 모양 하나도 안 보여. 그냥 합쳐져서 막 그냥 빛나. 좋대, 좋대.
아빠 이제 나도 붙여줘.
싱글벙글이다.
야!